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이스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뭐냐면 이런 도형 효과를 제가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now 효과 및 설정 들어가서 그 CC Snowball, 이 CC Snowball이 근데 우리가 전에 배웠던 CC Rainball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컨트롤 Y 누르셔서 이름은 검은색으로 일단 한 개 만들고 CC Snowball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약간 키워주면서 이런 식으로 약간 눈 내리는 효과를 만들 수 있고요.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선명도를 높이고 스피드도 높여줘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떨어지는 효과, 이런 식의 효과를 만들고 되게 약간 별자리 같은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되게 예쁜데 저는 이거 양을 좀 줄일게요. 이런 식으로 눈이 이렇게 휘날리면서 이렇게 내리는 효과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눈이 휘날리는 효과를 만드셨으면 이제 글씨를 넣어서 약간 합성 같은 걸 해야겠죠? 자, 글씨는 snow로 약간 글씨도 굴림이니까 그 앵커 포인트를 중앙에 맞춰야 되겠죠? 컨트롤 Alt 홈키 누르셔서 앵커 포인트를 중앙에다 맞춰주신 다음에 이것을 이제 굴림이 아니라 비슷한 거? 저는 snow 이거 두꺼운 거 human 둥근 헤드라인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다가 snow라고 우리 그때 alpha matte 줬었죠? Snow 했을 때 우리가 그때 snow를 하고 그 다음에 상위 링크에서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이것을 alpha matte를 줬었죠?
근데 이것의 순서를 바꿔줘야 됩니다. 왜냐면 이거 순서를 바꿔줘야 돼요. 자, alpha matte 단색으로. 그렇다면 snow를 딱 들었을 때 이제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단색. 어떻게 되지? 그냥 이렇게 되나? 이게 아무런 효과도 안 나구나. 이렇게 하면. 그럼 검은 단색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검은 단색을 넣어준 다음에 alpha matte 들어간 게 뭐냐면 이것을 검은 단색으로 이렇게 옮기면 이렇게 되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렇다면 이제 얘 두 순서를 바꿔보고 Track Matte, Alt Matte, Snow로 가볼게요. 그렇다면 이렇게 S, N 이렇게 내네요. 똑같이 여기 부분만. 오케이. 그렇다면 이게 우린 다 배운 겁니다. 이게 snow만 했다는 것은 우린 다 배운 거고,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 제가 noise keeping 들어가서 keeping flat, 자, keeping flat을 이런 식으로 늘려주고 색상, 여기다가 keeping flat을 넣으면 안 돼요. 먼저 keeping flat에서 먼저 melt에서 단순 choker를 넣어주셔서 보기를 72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China DB 여기 있죠? 여기 weight 값도 그 snow에, snow가 아니라 그 검정 단색 여기 snow 내리는 거 있죠? 거기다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4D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프로젝트에서 제가 소스를 하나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스는 뭐냐면 하얀 바탕 일단 가져올게요. 하얀 바탕. 자, 하얀 바탕 이거를 딱 가져오면 이렇게 snow 형식으로 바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snow 안에 눈이 내리는 거예요. 이 하얀 바탕을 이렇게 만들어서 치자면요. 그럼 이렇게 하얀 바탕의 중심으로, 아, 예. 하얀 바탕이 아니라 그 글씨 안에 있는 그 모형만 이제 눈이 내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텍스트 가로 문자 도구 한 개 더 꺼내서 snow에 여기 8, 그러니까 wiggle path를 주면 되겠죠. Snow 들어가셔서 R키 누른 다음에 Alt 클릭해서 됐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효과가 하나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까지 하면 그냥 다 배운 거고요. Composition 바탕에서 이제 이 바탕의 알파 matte를 향해서 어떻게 굴러가는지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수고하셨습니다.